오늘의 할 것은 짜잔! 저는 오늘 오버워치 감사제 상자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랑을 담아서 구독! 와, 상자는 우리 예수님께서 제공을 해주셨고요. 자, 예수님이 주신 소중한 상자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호! 그럼 가자! 호! 호! 이거 요번에 나온 건가요? 잠깐만, 요번에 나온 거 바로 나온 거야? 시메트라? 진짜? 요번에 나온, 아, 아니잖아. 에이, 뭐야. 요번에 나온 건 마술사. 겐지 아니고, 둠피스트랑 정장, 둠피스트랑 뭐 그 외에 다른 사람들. 딱히 기억이 안 난다. 시작은 좋다. 그래, 시작은 좋아. 오, 전설 연달아서 두 번 나왔어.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요번 거 아닙니까? 어? 아, 이거 좀 복습 좀 하고 해야겠다. 이건가? 이거. 맥클이 있었고요. 메르시 없었고요. 바스티온 있었어요. 바스티온이 아마 이거야. 스텔스 이거 맞죠? 이거고, 브리기테가 맞죠? 브리기테 저 지금 나온 거죠? 나이스. 두 번 만에 브리기테 나왔고, 그리고 솔저가 이거, 아, 너무 이상하다. <laughs> 너무 너무 이상. 솜브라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있었는데? 시메트라는 이거 마술사고, 오리사. 와, 인정. 오리사 인정. 아, 정크랫 있었어요. 정크랫. 해적단. 잘 만들었다. 정크랫 잘 만든 것 같아요. 제냐타 없었고. 아, 토르비욘 있었습니다. 별로예요. 토르비욘은요, 산타비온이 진짜 최고입니다. 산타비온 외에는 토르비욘은 다 별로야. 트레이서가 이거? 아, 진짜 너무 내 스타일 아니다. 오케이. 감 잡았고요. 뭐가 뭔지 알았고요, 이제. 자. 호! 어? 어? 뭐야? 바로 나오는데? 뭐야? 그냥 바로 주는데? 아, 춤도 봐달라고? 뭐야, 얘는 왜 나와, 지금? 응? 뭐? 야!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저기 블리자드, 저 블리자드 관계자님 지금 절 보고 계신 겁니까? 절 보고 계시다면은 채팅창에 X를 눌러 조의를 표해주세요. 뭐지? 아, 전설 같다고? 아, 잠깐만! 아, 전설 상자인지 몰랐네. 뭐야, 헐. 귀여워. 아이, 뭐야. 아이, 왜 저걸로 넘어갔냐? 아, 전설 같구나.
잘 먹겠습니다.
역시 노래 안 부르니깐 블리자드에서 상 주잖어.
뿌뿌뿌뿌. 그게 왜 그렇게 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 노래 안 부르는 거라고 생각하자, 우리. 타타타탐. 아, 그렇네. 그럴 리가 없지. 그치? 그럴 리가 없지. 그렇게, 그게 많이 나올 리가 없지. 전설이 그렇게 한 번에 많이 나올 리가 없지. 그치? 오, 나왔어! 호! 작년 거. 호! 그래도 좋아. 좋아, 좋아. 뿜빠, 뿜빠. 오.
네 잘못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어.
솔직히 정말 나빠요.
정말 나빠요. 보고 있나, 블리자드? 아니, 겁나 안 나오는데? 야호! 어, 춤? 호! 야! 아, 형, 클럽 좀 다녔나 본데? 님들 노파심에 얘기하지만 클럽 가서 이렇게 춤추면은 바로 가드가 끌고 나갑니다. 아, 작년 거예요, 저거? 아이. 뭐야. 전설 아까 나오고 하나도 안 줘.
다음 판은 내게 맡겨.
다음 판은 내게 맡겨. 뱃살로 스페이스바 누르자. 누구냐? 제 배네.
좋은 생각인지 모르겠군요.
제 배네.
예감이 좋지 않군요.
너무 안 나오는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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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래 틀고 하면 유튜브에 못 올려. 아니, 잠깐만. 둠피스트 좋아. 둠피스트 주세요. 둠피스트. 아니, 아까 그렇게 잘 주더니. 야! 그래! 와! 아, 멋있어. 아, 자, 누님 멋있습니다. 누님. 누님의 강한 근육에 제가 또 뱃살을 팡 치고 감탄을 하고 감탄사를 표하고 갑니다. 왼쪽 네 번째 발가락으로 까봅시다. 왜 하필 왼쪽 네 번째 발가락인 거죠? 별로 그러고 싶지 않아요. 키보드 부실 거. 그렇지! 아, 진짜. 진짜 너무 이상하다. 너무너무 별로다 정말. 저게 무슨 사막이지 저게 무슨 겐지입니까?
문제 없어.
음성대사만 겁나 주네요. 그래, 빨리 나와라. 주세요. 주세요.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주세요. 주세요. 둠피스트 주세요. 둠피스트. 아, 진짜 솔직히 근데 이번 거 둠피스트 말고는 다 좀 별론데. 별론데. 둠피스트 주시지. 아니. 안 나와도 너무 안 나온다. 해도 해도 너무해. 어, 그렇지! 둠피스트! 아, 나이스. 헐, 맥크리 완전 잘생겼다. 존잘남. 존잘킹. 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춤인가? 호. 아, 귀여워. <laughs> 뭐야, 커요. <laughs> 커요. 뭐야, 너는? 뭐냐? 귀여운데? 뭐야, 한조 귀여운데? 한조 유도라니, 너 한조한테 고소당한다. 그러다가. <laughs> 한조 유도라니, 저.
호! 한조다! 아! 이거 원래 있던 거 아닌가? 아닌가? 아, 완전 귀여워. 아, 한조 짱 귀여워. 우리 한조 형이 최고야. 세절기야, 세절기. 둔피만, 솔직히 둔피만 나오면 돼. 나는 시메트라 뭐 필요 없고 둔피. 둔피 말고는 별로. 둔피 주세요! 그렇지, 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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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나온다고? 근데 나 이거 갖고 싶었어. 나 이 스킨 갖고 싶었어. 호. 좋아. 나 저 스킨 갖고 싶었었어. 둔피 주세요. 둔피. 둔피를 주세요. 둔피 주세요. 둔피 너무 안 나오는데? 잠깐만, 8개 남았어. 제 고사 한번 지내고 갈까요? 블리자드 성님들, 제가 요새 오버워치를 많이 안하고 배그만 하고 스팀 게임만 하고 라디오만 해서 슬슬 화딱지가 나셨죠? 죄송합니다. 블리자드 성님들. 저 둠피스트 하나만 주세요. 다른 거는 별로 필요 없습니다. 저는 욕심을 버리겠습니다. 둠피스트 하나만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에이. 그래, 근데 이런다고 해서 둔피 좋네. <laughs> 아, 둔피 좋네. 아, 잠깐만. 아, 내가 둠피스트 영웅이라고 안 하고 둠피스트라고 해서 지금 착각하셨나봐.
잘 먹겠습니다.
어? 착각하신 것 같아. 야. 아니, 저기요. 아니. <laughs> 둠피스트 스킨 나와라! 어! 아, 깜짝이야. 아. 둠피스트 스킨! 둠피스트 스킨! 둠피스트 스킨! 스킨! 둠피스트 스킨! 아, 뭔데? 아, 진짜 필요 없는데. 잠깐만. 4개 남았는데? 일단은 3개, 3개까지. 아.
둠피스트 스킨을 한번 다시 보고 옵시다. 둠피스트. 아, 이거 너무 멋있잖아. 솔직히 제가 둠피스트는 안 하지만 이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뭐 다른 친구들도 저렇게 정장 스타일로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왜? 그치 여러분, 그쵸? 내 말 맞죠? 다른 친구들도 전설, 아 뭐래, 저 정장 스타일로 메르시도 헉! 겁나 이뻐. 잠깐, 나 갑자기 심쿵당했어. 디바랑 다같이 정장 스킬로 만들어줬으면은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 다같이 손을 모아 기도합시다. 둠피스트 스킨을 주세요! 주세요! 줄 리가 없죠. 블리자드 항상 이랬죠. 뭐 별로 기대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그래, 줄 리가 없지. 줄 리가 없어. <laughs> 이거 예전부터 있었던 거 아니야? 이거는? 한 갠데? 마지막 한 갠데? 마지막 한 갠데? 안 준다고 50개 깠는데 지금 전설 몇 개 나왔죠? 한 세네 개 나왔나? 하, 마지막 한 갠데 진짜 안 준다고 정말? 그렇게? 그래도 내가 오버워치 내가 언제부터 하고 있어? 내가 2015년부터 오버워치 하고 있는데 안 준다고? 16년인가? 안 준다고? 진짜 리얼로 뱃살로, 아, 뱃살로 제가 누를 만한 뱃살이 없네요. 미안합니다. 둠피스트! 스킨! 둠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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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 내가 메르시 스킨 다 있는데 내가 딱 두 가지가 없더라. 너랑 다른 거 한 가지가 없더라. 아니 근데 그거를 이 상황에서 굳이 줄 필요는 없었잖아. 너가, 아니 형이 거기서 왜 나오는데 갑자기 너무 뜬금없잖아. 봐봐. 아니 <laughs> 형이 거기서 갑자기 왜 나오는데 지금. 진심 희망 고문이야 이거는. 너무합니다. 저 블리자드한테 상처받았습니다. 여튼 오늘의 상자깡 둠피스트는 나오지 않은 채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아쉽지만 그래도 뭐 나왔죠? 브리기테 나왔으니까. 그래도 브리기테 하나 나오고 겐지 정말 <laughs> 오, 나 이런 스킨도 있었어? <laughs> 겐지 하도 안 하니까 <laughs> 이런 스킨이 있는지도 몰랐어. 그래, 만족하고 살아야지. 그치? 만족하고 살아야지. 한조 정장 있다고요?
그렇네? 너무 이상하다, 근데. 너무 이상한데? 잘 먹겠습니다. 아크, 우리 둠피스트 스킨 안녕, 니 후원. 아, 그는 갔습니다.